10가지의 성공 믿음입니다. 1. 운명은 잊어라. 당신이 사랑하는 일에 집중하라. 성공하는 사람들은 운명에 의지하지 않는다. 운명이 자신의 삶을 이끈다는 생각은 성공과 멀어지는 지름길이다. 2. 실패는 학습 과정의 첫 단계일 뿐이다. 첫 번째 시도에서 크게 성공하는 행운을 얻기는 힘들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실패했다고 해서 결코 멈추지 않는다. 미국의 유명 방송인 오프라 윈프리도 처음으로 맡았던 방송에서 해고된 적이 있다. 애니메이션 제작사 디즈니를 설립한 월트 디즈니는 광고대행사의 미술가로 취직하지만 좋은 아이디어가 없다는 이유로 해고됐다. 3. 절대 자신을 의심하지 마라. 유명하고 성공한 사람이 되기란 쉽지 않다. 사람들은 성공한 이들을 조롱하고 비웃기도 한다. 심지어 때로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조차 우리가 열정을 쏟는 일을 못하게 할 수도 있다. 하지만 상처가 되는 주변인들의 말을 마음 깊이 새길 필요는 없다. 남이 뭐라고 하던 스스로를 믿어야 한다. 4. 앞길이 막막해도 멈추지 마라. 해리포터 시리즈의 작가 조앤 롤링이 처음 소설을 쓸 때만 해도 그는 복지수당에 의존해 살아가는 미혼모였다. 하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다. 소설을 완성한 그녀는 모든 출판사를 찾아다녔다. 출판사들은 소설의 출판을 거절했고 심지어 악평을 쏟아내기도 했다. 그녀는 앞길이 막막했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결국 해리포터는 전 세계에서 4억 부 이상 판매됐고 조앤 롤링은 작가 최초로 억만장자 반열에 올랐다. 5. 천재라고 반드시 성공하는 것은 아니다. 모든 과목에서 A를 받고 모든 수업에서 1등을 한다고 해서 반드시 성공하는 것은 아니다. 모든 것을 다 알고자 할 필요도 없다. 재능과 인내는 언제나 지능을 뛰어넘기 마련이다. 6. 무언가를 간절히 원한다면 결국 얻게 될 것이다. 월트 디즈니는 디즈니랜드 설립에 필요한 돈을 빌리기 위해 은행을 비롯한 각종 대출 기관들을 찾아다녔다. 하지만 신용기록이나 담보물이 없었던 그의 대출 요청은 거부됐다. 결국 디즈니는 자신의 생명보험을 담보로 자금을 조달했고 역사에 남을 놀이공원을 탄생시켰다. 7. 위험 부담을 감수해라. 체스 세계 챔피언 매그너스 칼슨은 자신의 실력이 매우 좋다고 느껴지기 전까지는 프로 선수로 전향하지 않았다. 그는 결코 서두르지 않았다. 먼저 자신의 실력을 신중하게 파악했고 평가 결과에 따라 결정을 내렸던 것이다. 8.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을 파악하라. 자수성가한 억만장자 워렌 버핏은 항상 이해할 수 없는 사업에는 투자하지 말라고 말한다. 어떻게 운영되는지도 모르는 사업으로부터 수익을 창출할 수는 없다는 뜻이다. 성공하는 사람이 되는 확실한 10가지 방법입니다. 9. 결국 배려가 이기심을 이긴다. 처음에는 이기적이고 인색한 것이 돈을 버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이는 좋은 방법이 아니다. 성공한 사람은 자신의 재능으로 타인을 돕는 일에 망설이지 않는다. 10. 기다리지 말고 창조하라. KFC 창립자 커넬 샌더스는 60이 넘은 나이에 프랜차이즈 계약을 따내기 위해서 미국 전역을 돌아다녔다. 프랜차이즈라는 개념조차 없을 시절 그는 레스토랑 주인에게 자신의 치킨 요리법을 가르쳐주고 로열티를 받는 사업을 구상했다. 그는 트레이드 마크인 인정장을 입고 차에서 숙박을 하며 끊임없이 레스토랑 문을 두드렸다. 결국 1010번째로 찾아간 레스토랑에서 첫 계약을 따냈고 미국 전역에 체인점을 확장시킬 수 있었다.